네, 시래기나물 부드럽게 맛있게 잘 볶아졌어요. 네, 삶은 시래기예요. 삶은 시래기를 사왔는데 500g이에요. 500g인데 깨끗이 제가 씻었는데 이 껍질을 벗겨줘야 돼요. 그래야 부드럽거든요. 이렇게 보면 무청은 왜 말리면 질기잖아요. 하나하나 이렇게 껍질을 벗겨줘요. 이렇게 하면 껍질이 잘 벗겨지거든요. 이렇게. 이렇게 이렇게 질겨요, 이 껍데기가. 이렇게. 시래기를 그냥 볶으면 이 껍질이 질겨서 잘 씹히지가 않더라고요. 간마늘 한 큰술이에요. 가볍게 한 큰술. 대파 송송 썰은 거 2큰술. 집간장이에요. 집간장 없으면 국간장 좋아요. 2큰술. 들기름 한 큰술, 크게 한 큰술 넣고 조물조물 해줄게요. 이렇게 해서 볶으면 돼요. 그리고 물이에요. 정숫물 100ml 이렇게 부어주고 불을 켜고 익혀줍니다. 네, 한 2분 동안 익힌 다음에 한번 또 뒤집어주고 불은 강불로 하다가 이렇게 줄여줘요. 중불로 줄여주고 또 2분 동안 익히다가 달달 볶을게요.
네, 2분씩 이렇게 익혀준 다음에 볶는데요. 물이 없어졌잖아요. 그리고 아직 부드럽지 않다 싶을 때 물을 조금씩 더 넣어줘요. 푹 물러야 부드럽고 맛있으니까 50ml 정도 더 넣었어요. 네, 수분이 살짝 있게 촉촉하게 이렇게 볶으면서 간을 봐줍니다. 잘 부드럽게 볶아졌나, 간이 맞나 이렇게 조금 먹어보고, 잘 물렀어요. 좀 질기다 싶으면 물을 조금씩 부어가면서 더 익히면 돼요. 그럼 부드러워지거든요. 잘 익었다 싶을 때 불을 아주 약불로 줄이고, 들깨가루예요. 들깨가루 한 큰술 넣어줘요. 크게 한 큰술 넣고 잘 섞어줍니다. 네, 불을 끄고 들기름 조금만 넣을게요. 아까 한 큰술 들어갔죠? 이렇게 반 큰술만 고소하라고. 통깨 반 큰술 다 됐어요. 부드럽게 아주 잘 볶아졌네요. 시래기는 잘못 볶으면 질기잖아요. 이런 방법으로 볶으면 부드럽답니다. 제가 하나 먹어볼게요. 너무 연하고 맛있어요. 대장 건강에도 좋고 시래기 이렇게 한번 볶아 드셔보세요. 참 맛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